운동하는 중. 아, 요즘 살이 너무 쪄서 큰일 났어. 응.
시선 바닥, 내쉬며 플랭크. 다시 엉덩이 하늘로. 그대로 플랭크 둘, 여덟 개만 갈게요. 천천히 엉덩이 띄워 올라와서 밀어요. 그렇죠. 자, 골반 정면. 자, 손 먼저 짚고, 먼저 짚고, 어, 팔꿈치 밀어야죠. 어, 밀어야죠. 에? 더 밀어야죠. 자, 무릎 접어들어. 살짝만 무릎 접어와요. 앞에 보고, 자, 그대로 무릎 필 때 골반. 그렇죠. 쭉 펴요. 그렇죠. 가슴 정면 접어, 접어요. 다시 한 번 더 무릎 접어오고, 자, 둘, 후. 다시 한 번 더 무릎 접어오고, 셋, 후. 고개 들고 뒤로. 다시 한 번 더 무릎 접어오고 엉덩이 앞으로 밀어요. 네 번. 쭉 무릎 펴요. 자, 네 개만, 다섯, 후. 세 개만, 여섯. 왼쪽 옆구리 계속 위로 끌어올려 버텨요. 그렇죠. 두 번 더, 둘, 후. 마지막 하나. 자, 거기서 오른손 만세 선생님 봐줘요. 하나, 둘, 셋. 도안님 할 수 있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깜빡 잊고 영상을 안 찍었는데 컬리에서 뭘 엄청 많이 시켰거든요. 동나가지고 일단 하림 닭갈비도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금미역 떡볶이. 밀떡이랑 닭다리살이랑 같이 들어간 거. 그리고 대망의 제가 지금 이거 전자레인지 소리가 나는데 데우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육즙팡팡 소떡소떡? 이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소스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만 데워 먹으면 돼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요거는 뭐 워낙에 많이 얘기했어서 창화당은 워낙 또 유명하기도 하잖아요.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진짜 존맛. 만약에 삼 분 데워 먹으라고 하면 저는 한 사 분 정도 데워서 먹어요. 왜냐면 물기가 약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피곤하다. 너무 피곤하고 몸이 너무 아파.
조심해주세요.
음, 굿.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되게 예쁘다.
간장 고종 이렇게 하고 드시고 십 분 누워 있을 거니까 이렇게 보세요. 좀 어떠세요? 괜찮으시면 좀 일어나서 어지러우세요? 어지러워요?
저 원래 좀 멋지게 잘 할게요.
어, 원래 지금 우리는 마취를 한 게 아니고 수면 유도 약물을 가지고 수면을 유도한 거기 때문에 이제 앉아 있으면 잠이 깰 거예요.
네.
근데 계속 누워 있으면 졸린데 어떻게 그러면
네. 일어날게요.
어, 더 주무시고 싶으면.
살림도 잘하잖아. 내 출신이라서 그런지 그냥 머리가 팍팍 돌아가니까 애들 교육이나 살림도 똑 부러져. 애들 과외 한 번 안 시키고 제 손으로 가르쳐. 큰애 의대까지 보냈잖아.
그런 고급 인력이 살림만 하는 건 국가적인 낭비 아니야. 저런 허세스러운 옆에 사돈 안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며느리만 불. 소금도 좀 넣어주시고.
저 진짜 요즘 라떼랑 휘낭시에 먹는 재미에 살이 찌고 있어요.
별일 없지? 뭐해? 방앗간이야. 쑥이 너무 좋은 게 있어가지고 떡 좀 하려고. 너 쑥떡 좋아하잖아.
음!
무슨 떡을 해. 그냥 사 먹으면 되지. 아, 파는 거하고 같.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커피 한 잔이랑, 아니 꿀, 아니 진짜 뜬금없이 이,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너무 맛있네. 음. 슈, 슈링크 옴니버스는 이번에 처음 받아봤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 진짜 안 아파요. 음, 이건 앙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이렇게 브이로그 도중에 막 말을 잘 안 하는데 이번에 치약을 바꿨거든요. 혹시 눈치채셨을지 모르시겠어요? 근데 이게 바꾼 이유가 저는 제가 편집을 해요. 항상 편집하면서 느낀 건데 그 치아의 착색을 유발하는 막 커피,
저 진짜 많이 마시잖아요. 커피, 초콜릿, 토마토 들어간 거 그런 것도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빵 겉에 입혀진 그런 캐러멜 색소 같은 거 이런 거 엄청.
그렇게 이빨 좀 약간 누렇게 만드는 것만 어찌 그렇게 먹던지 정말 많이 먹더라고요. 특히나 아시다시피 저는 진짜 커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커피 투어도 갔던 여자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게 먹는 거는 솔직히 이빨 누래진다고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런 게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웃을 때 보이는 이런 스마일 라인은 라미네이트를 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돈이 한두 푼이어야지 웃을 때 다, 다 안 보이게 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스마일 라인은 하긴 했는데 이렇게 웃으면 사실 이렇게 옆으로 틀었을 때 제 이빨이 살짝살짝 보이긴 해요. 근데 이게 또 송곳니다 보니 송곳니가 사실 다른 이빨보다 조금 더 어둡, 어둡거든요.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아시죠? 저 이런 거 엄청 예민한 거. 진짜 예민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또 치과에 연락도 해보고 뭐 아는 지인들한테 물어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 솔직히 치과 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리고 그 미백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미백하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시리시다는 분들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하... 좀 쫄보여가지고 괜히 건드렸다가 또 더 돈 많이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포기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리저리 알아보던 찰나에 클라이덴 더본 화이트닝 프리미엄 치약이라는 치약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치과는 포기하고 아, 미백 치약 이거 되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써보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이제 홈 케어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자면은 이제 원래 치약에는 과산화수소가 들어가는데 이 클라이덴 더본 화이트닝 치약은 삼 년간의 연구 끝에 탄생한 국내 최초 신개념 미백 성분 에스에이치엠피를 담은 미백 치약이랍니다. 이 미백 성분이 이빨에 이제 착색시키는 그 착색 물질을 밀어내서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치아를 코팅해서 재착색되는 거를 막아주는 그런 치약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에스에이치엠피가 들어간 이 치약을 썼을 때 일주일 만에 일 점 사 단계, 그리고 이 주 만에 일 점 구 단계 이렇게 치아 색상이 밝아졌다고 해요. 제가 지금 일주일 정도 사용해봤는데 어, 엄청나게 눈에 확 환해졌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확실히 처음보다는 조금 밝아졌다는 느낌을 받기는 하거든요. 아니 저도 근데 솔직히 이거를 그냥 아 밝아졌네 이렇게 느낀 건 아니고 치약 껍데기 옆에 이렇게 보면은 패키징에 비타 쉐이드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절취선을 따라서 자르실 수 있는데 이빨의 색깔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뭐 이만큼에서 시작했을 때 뭐 이만큼으로 밝아지는 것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쉐이드 표예요. 그래서 저도 이걸 비교하면서 알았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거를 처음 사용하셨을 때를 딱 정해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이, 뭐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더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눈으로 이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거든요. 브랜드 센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거 있는 거 사실 저 처음 봤거든요. 근데 또 사실 요즘 미백 치약 워낙에 많고 예전에도 써봤지만 쿨링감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클라이덴은 쿨링감이 좀 되게 좋았어. 딱 먹는 순간 그런 약간 화한 느낌이 좀 굉장히 강해서 쿨링감도 되게 좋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치약 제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치약이 좀 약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되게 꾸덕하고 쫀쫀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칫솔을 가져왔는데 원래 치약 이렇게 짜서 이렇게 하면 뚝 떨어지잖아요. 보이세요? 엄청 쫀쫀한 제형인데 이게 수분감이 쫙 빠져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치약 자체에. 치약에서 이제 불필요한 그 수분들을 쫙 빼가지고 이빨에 더 착 달라붙어서 미백 효과를 더 주는 약간 그런 원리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캡이 있는데 굉장히 좀 예쁘지 않나요? 빈티지스럽게 나왔는데 이게 쓰러지지 않고 서 있으라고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되게 디자인도 잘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희 집 화장실은 좀 되게 모던한 스타일인데 되게 동떨어지지 않더라고. 여러분, 이게 더본 화이트닝 검정색 블랙도 있어요. 핑크보다는 블랙이 쿨링감이 있는데 어, 양파 먹거나 막 좀 약간 그런 냄새나는 음식들 먹었을 때 구취 제거에 조금 더 탁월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쿨링감이 더 있어서. 그리고 숯 제품이 들어가 있어서 치약이 좀 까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쫀쫀한 제형이어서 이렇게 되게 시커먼데 이거 숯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헹구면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확실히 블랙 치약은 조금 더 구취 제거에 좋다는 게 확 느껴질 정도로 쿨링감이 좀 있었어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패키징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지인들 선물로도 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물로도 추천 추천합니다. <laughs> 세상에는 착색이 안 되는 음식보다는 되는 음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슬프게도.
그리고 이제 그에 따른 뭐 치아 관리도 굉장히 다양하고 본인만의 이제 케어 방식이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치아 케어하는 것 자체도 다이어트랑 비슷해서 꾸준히 이제 케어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좋은 치약이 있다고 하면 꾸준하게 집에서 홈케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성비 면에서도 그렇고 이제 안전한 것도 그렇고 말 시리거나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저는 너무 인위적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꾸준하게 미백 치약으로 관리하는 것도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 해보니까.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